어, 배불러.
아, 어제 술 많이 마셨어?
어제? 적당히.
술 마셨어?
어제 지선이 집들이.
나는 왜 안 불렀어?
너를 왜 불러? <laughs> 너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이야.
아니, 아는 사람 대부분이던데?
어?
북이, 승호, 지선.
잠깐만.
왜?
누구라고?
북이, 승호라고 내 동기 있어. 남자애들.
남자잖아.
어, 남자야.
마음에 안 드는데?
아, 어떻게 뭐. <laughs> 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어쩔 건데.
아, 그럼 왜, 왜 얘기를 안 했어?
내가 왜 너한테 얘기를 해?
아, 요즘 상식의 기준이 좀 바뀐 것 같아서.
무슨 상식? <laughs> 무슨 상식?
얘기를 해야지.
왜?
기본 아니야 그런 거?
그거는 친구들끼리 하나?
아니, 자리 비켜줘.
아니야.
<laughs> 아니, 나 지금 약간 불편해졌거든?
<laughs> 아니야, 왜 그래? 아, 어, 뭐니 분위기 그렇게 벌지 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불, 약간 좀 뭔가 둘만의 대화가 필요한가 싶어서 그냥 혹시나 해서 물어본 거야.
아, 필요하긴 한데.
뭐가 필요해?
아, 그래?
아, 이건 얘기를 해야지.
아이씨, 고기 내, 내면서 하는 거야. <laughs> 말하는데 고기가 이만큼 나.
어제 몇 시에 들어왔어?
야, 힘들어. 어제, 어제 한 새벽 두 시 반.
두 시?
응.
오, 아 근데 뭐 일찍 끝났네? 평소에 너라면?
어, 어, 그냥 가, 뭐 저기 저기.
평소에 너
이게 지금 대화가 이게 와. 아, 앉아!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그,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근데 무슨 대화인지 나 잘 모르니까.
왜 분위기 이상하게 만들어? 하지 마. 나도 모르겠어. 지금 흐름을 읽고 있는 중이야.
아 그래?
<laughs> 무슨 갑자기 텐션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아, 왜 화를 내는데?
이러면 나는 화낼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네가 새벽 두 시가 네가 뭔 상관이야?
새벽 두 시에 갔잖아. 얘기도 안 하고.
아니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이상한 텐션을 부리고 있네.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상 이상한 애네.
집에 어떻게 갔어?
택시 타고 갔어.
혼자?
응.
그건 마음에 드네. 딱 그거 하나 마음에 들었다.
아, 그러니까 네 마음에 들고 안 들고가 뭐가 중요하냐고.
계속 그렇게 해.
아, 뭐가 계속 그렇게 해야. 왜 그래 말이. 아, 그렇게 자꾸 그 사선으로 쳐다보지 마.
그 사선으로 했는데 어떻게 사선으로 쳐다보지 말래.
어떻게 쳐다봐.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왜 그래 오늘 무슨 텐션. 아, 언니 앉아.
아니 나 아니 불편해 솔직히.
아, 앉아 있어.
나 불편해.
나도 불편해. <laughs> 앉아 있어.
어.
안 먹어. 씨, 진짜. 아, 짜증나.
먹어. 해장해야지.
아니야, 나 술 많이 안 먹었어. 그, 저기 먹어 빨리.
어제 취했던데 오타 많이 난 거 보니까.
취하지 않아서 신난 거야. 손가락이 신났어. <laughs> 카톡 보낼 때 이렇게 이렇게 보내 내가.
그렇다고 아니 그렇다고 콜이라고 보내야 되는 걸 콩, 콩, 콜 이렇게 왔는데 <laughs> 하나씩 따로.
<laughs>
많이 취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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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안 쳤어.
아니 그러니까 그 나는 땅콩 친구 콩콩 하는 줄 알았어 사실.
어, 나도 그랬어.
근데 좀
어디 봐, 날 봐.
아, 니를 왜 봐? 아, 왜 그래 너? 그 눈으로 저, 아, 자꾸 안, 너 근데 너 안경 다시 맞췄어?
아니 무슨 얘기야?
이 년이 지났어.
아, 그래?
정신 차려.
뭔 상관이야. 신경 꺼. 이렇게 살 거니까.
이번만 넘어갈 거야.
아, 이게 이번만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야, 사람들이 응원해준다고 진짜 우리 사이가 어떻게 된 게 아니야. 왜 그렇게 자꾸 쳐다봐?
아, 왜 자꾸 그래?
아, 불안정해 시선이.
<laughs> 무슨 얘기야?
언니, 그거 그렇게 엉덩이 들썩들썩 하지 마.
응? 아니, 아니 나 자꾸 나 불편해.
나도 불편해.
내가 제일 불편해 여기.
네가 왜 제일 불편해?
생각을 해봐.
어.
다른 여자들이랑 술을 마시고 있어. 그럼 넌 기분이 어떨 것 같아?
아무렇지 않을 것 같은데?
괜찮은 척 하지 말고.
아니, 진짜 괜찮은 척이 아니라 아무렇지 않다고.
쿨한 척 하는 게 좋은 게 아니라니까?
아니, 쿨한 척이 아니라 진짜 아무렇지 않아.
나 그럼 딴 사람들 마셔.
아, 잠깐만. 아, 앉아봐봐.
아니 근데 나 진짜 이런 대화에선 내가 불편해.
앉아봐봐. 아니, 나도 불편해.
아니 그러니까 둘의 대화잖아.
이상해. 언니가 파...
이거 내가 낄 상황이 아니야.
아니야, 둘의 대화 아니야. 이거 둘의 대화가 아니야.
아 얘가 나를 아예 안 쳐다보고 얘기해.
아,
그러니까 너만 보고 얘기하는데 내가 이 자리에 그러니까 이 자리에 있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난 지금 투명 인간이야.
아, 왜 그래? 아, 잠깐, 아, 좀, 아, 아니, 좀 앉아있어. 잠깐, 잠깐 앉아있어봐. 그러니까 어쨌든 동진아 아무렇지 않다고. 네가 지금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난 오늘 저녁에 마실 거야.
마셔. 친구 있어?
나
왜 이러는 거지, 동진 씨? 이렇게 하면 나 불편해요.
내가 제일 불편하다니까 지금 여기.
왜 불편한지 난 정말 모르겠다.
어떻게 이렇게 하지?
야했다고?
그건 잘못된 거야.
네가 도대체 어디가 야해서 맞아? 내가 잘못 들은 거야?
아니 제대로 들었어.
왜 야하다는 표현이 어떤 표현이야? 야하다는 표현이?
새벽 두 시.
아, 존나 웃겨. 야, 너 진짜 왜 그래? 아, 눈 그렇게 진지하게 쳐다보지 마.
그러면 새벽 두 시에 오늘 나와.
와! 왜? 와! 왜?
나 왜 나랑은 못해?
아니, 뭐 미치겠다. 아니, 새벽 두 시 내가 왜 그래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아니, 언니가 이게 무슨 상황인지 객관적으로 얘기를 좀 해줘 봐봐.
나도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둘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난 그것만
아무
이, 있죠.
얘기해줘. 있어?
네.
아니 뭐 어떤 일이 있었는데 둘이 뭐 나 몰래 사귀기라도 한 거야?
아 근데 그거는 비밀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나
나는 정말 얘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고.
이렇게 오해하게 만들지 말라고.
아니, 내가 언제 오해하게 만들었냐고.
사람들한테 물어봐봐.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어, 왜, 어떻게, 어떤 액션을 내가 취했어?
새벽 두 시에 갔다며.
어, 그 무슨 상관이야?
그거 안 되지.
왜 안 되는데?
그럼 그 자리에 가는 거 나한테 얘기도 안 했어.
아, 내가 얘기를 왜 해야 되는 건데?
남자들도 있어.
아, 왜 이래, 진짜? 이런 식으로 나와, 너 이러지 마. 하지 마.
아예 너가 그러면 안 되지. 그러지 마.
미치겠네, 진짜.
아니 둘이 얘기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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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아이씨.
아니 아니 근데 둘이 얘기해봐.
앉으라고.
나 진짜 불편해서 그래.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불편해.
그러니까 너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야 요지가?
난 이러면은 난 진짜 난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진짜로.
헤어지자 그냥. 헤어지자 그냥. 자, 나 갈게.
무슨 얘기야?
아니 동진아 앉아, 앉아봐. 니랑 사귄 적이 없어. 앉아봐.
뭐, 뭐라고?
니랑 나랑 사귄 적이 없는데 뭐해? 너 왜 그래? 너 혼자 사귀었다고 생각했어 혹시? 우리 진짜 친구 사이야.
고민해볼게 그러면.
아니 고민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오해를 줬다면 정말 미안해. 근데 우리 내가 너한테 이걸 얘기할 그런 사이가 아니야.
이렇게 끝내는 거야?
아니 사귄 적이 없는데 어떻게 끝- 끝내는 게 있지? 우리 친구 사이잖아.
아니 근데 나는 좀 의문인 게 <laughs> 왜
아, 그래.
아이씨.
미안하다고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왜 미안하다고 하는 거야?
아이씨! 아니 내가 오해를 줬다고 하니까.
무슨 오해? 아니 너가 헷갈리게 행동했어?
나는 그런 적이 없어.
새벽에 전화했어?
아니?
아니 동진아 얘기해봐. 새벽에 전화했어?
예.
아 언제?
<laughs>
너 진짜 망언이야. 야 너.
망어?
아, 이거 포렌식 해.
어! 해! 해! 포렌식 해!
했어, 내 말이 맞으면.
내가 네 말이 맞으면 사귈게. 어.
어 진짜?
네 말이 맞으면 사귈게. 난 진짜 너 그 표정 왜 아, 아닌데 왜 억울하다 잡았다 막 이런 표정 하지 마.
언제나 진실은 승리해.
어 진짜 열받아.
아 그러니까 둘이 무슨 사이인데 얘기해줘.
언니 아무 사이도 아니라고.
아니 뭐 수빈이가 너한테 뭐, 뭐 집에 찾아와서 고백했어?
집 앞까지는
아 너 이제 망, 망상이야 그거. 빨리 빠져나와.
와서 뭐라고 했는데?
I love you.
<laughs> 너 연애 안 해봤어? <laughs> 진짜.
I love you가 뭐야?
<laughs>
야 지어낼 거면은 멋쟁이처럼 지어내던지.
진짜 내가 지금 못하겠다.
아 뭔데? 아 이상한 것도 해놔. 깜짝 놀랐네. 나는 동진이가 나한테 왜 그러나 했네.
이렇게 하다가 넘어오는 거야.
아니야 진짜 안 넘어갈 거면 진짜.
가스라이팅.
아 에이 뭔.
수빈 라이팅.
하지마. 이런 또 사람들이 또 내 욕해. 제가 뭔데 동진이를 까냐 이런다고.
왜? <laughs> 아니 근데 너가 뭔데 동진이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항상 여러분 내가 얘기하잖아.
<laughs>
나 대단하지 않다니까. 나도 별론데 나의 스타일이 아니라는 것 뿐이야. 네가 별로라는 게 아니고. 아무튼 우린 친구야.
아 그럼 손 잡아줘.
아 그걸 왜? <laughs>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어디가?
안 해!
둘이 진짜 사귄 사이야?
예.
응, 알겠어.
I love you.
응.
이 새끼가.
<laughs>
땅콩찐콩 관심 있음 연락 주세요. 팡팡팡. 콩 찐콩.